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를 예언하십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될 것이라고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의해서 심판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결코 운이 나빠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또 세상의 이방 왕들, 이방 나라들이 아무런 그 생각 없이 예루살렘을 무너뜨린 것이 아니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 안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회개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변질된 믿음으로 예루살렘이 부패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 땅의 종말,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종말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 종말을 맞이하는 것도 하나님의 동일한 주권과 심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이 땅도 결국은 말씀에 예언된 대로 마지막 때를 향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일어난 역사적 사건, 예루살렘의 멸망은 하나님의 말씀, 그 예언된 말씀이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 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제 주님이 반드시 오신다. 그리고 이 땅에는 결국 종말이 찾아온다. 그리고 재림주로 오신 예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준비해야 합니다. 깨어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대를 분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가 정말 마지막 때임을 우리가 알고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할 것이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인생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멸망당할 세상 가운데 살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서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해내야 되는 거예요. 한 명이라도 더 생명을 살려야 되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별된 삶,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내고 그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개인과 또 모든 공동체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모든 인생의 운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잘 분별하여 거룩하게 구별된 삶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에 깨어 늘 기도하며 주님 사명 감당하는 하나님의 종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